지난 이야기. 풀메획을 맞추고
잠그고 제가 드디어 1238 메획이 완성되었거든요.
앱솔 풀세트도 맞추었다.
신발이니까 신발 하나 사주고 망토도 아처 케이프 하나 사줍시다. 아니 잠깐만! 이거 오늘 없어지는데? 그냥 마이링 오늘 보낼까? 아, 제가 그럴 줄 알고 지금 마이링을 이 자리에 꼽으려고 예전에 돈을 쓰다가 제가 저 링이 없어지면 이제 매수 확정 드랍이 안 된단 말이에요. 어쩔 수 없이 블랙큐브 40개 flex 40개 안에 let's go! 아, 14억 남았는데? 그거 안에 다 가지. <gasps> 아, 레저 왔어! 미친! 레저 왔어! 아, 너무 무리하게 사버렸네. 드드드 뜨면 10만원? <laughs> 그거 안 뜨는 옵션 아니야? 드드드? 1000만원 줘도 될... 어라? 아니 이거 어떡해? 이거는 써야 돼? 아, 이거는 써야 되나요 여러분? <laughs> 오케이! 저건 쓰자. 그러면은 한부인은 어디서 보내냐? 마이링은 지금 못 만들어요. 제가 재료가 없어서. 고피아도 없죠 제가. 아, 고민이 되는 게 펜던트는 사실 한부인만 써야 되거든요. 왜냐면 이 한부인은 정령의 펜던트 자리예요. 근데 내가 딱히 지금 이벤트링도 가진 게 없고 참 이게 약간 고민이 되네요. 야, 이거 뭐야? 님들 이거 어디서 나오는 거임? 이거 얼장 맞음? 아, 이거는 잡템이야. 아, 스페셜은 잡템이야. 놀래라. 아씨. 아, 나 깜짝 놀랬잖아. 약간 개쩌는 템 먹은 줄 알고. 잠시만. 그러면 우리 얼장 어디서 나오지? 궁수 얼장 어디서 나오는지 아시는 분? 솔테니. 덱스는 여기. 이름이 뭐지? 오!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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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시피는 저는 팬텀 키울 때 토드 하느라고 10장 이상 썼어요. 20성이 안 달리더라고. 그래서 최대한 많이 캘수록 좋아요. 뭐 레시피가 남더라도 솔직히 계속 써요. 뭐 20성 만들어서 본템으로 쓸 수도 있고 나중에 도미네이터에서도 펜던트 종류 같은 거는 토드할 수도 있고. 목걸이 중에 궁수 어디라고요? 그 맵 이름 좀 알려주시겠어요? 후회의 길로 당장 가. Let's go. 맞긴 해. 맞긴 한데 <gasps> 방금 제가 먹었거든요? Wolf's purple 펜던트 득템. 자, 그러면은 오늘 저희가 제작하게 될 얼장과 펜던트를 배워주고 shiny red archer symbol을 이제 이렇게 제작을 해주고 그러고 나서 여기 위에 있는 shiny red archer 마이스터 심볼을 제작해야 찐 얼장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이 Wolf's purple 펜던트가 우리가 먹은 거거든요. 이것도 제작을 한번 해줍니다.
추업은 3, 40급이 나오면 좋아. 자, 두 개를 만들었잖아요. 펜던트 먼저 볼까? 딱! 오! 덱스 20급 나쁘지 않아. 얼장 딱! 기가 막히게 덱스 추업만 피해갔죠? 이제 나중에 별을 달아서 쓸 거예요. 근데 우리가 펜던트를 만든 이유, 일단 사실 정펜보다 드메템이 더 중요해서 만들긴 했는데 어쩔 수 없이 우리는 한 부위 더 만들어 봅시다. 오늘 진짜 오! 씨! 아니 뭐야? 아니 이거 뭐임? 그렇다면 여기에서 이제 아이템 드랍을. 근데 여기서 덱스 30% 뜨면 어떡해? 아 제발 그것만은 제발. 덱스 30% 뜨면 그냥 써야 돼. 아 매액은 좀 아쉬운데? 매액은 있잖아. 돌려. 자 한번. 아! 벌써 떠버렸네? 지금 오늘 기분이 좋은데 우리 엠블렘까지 한번 가봅시다. 블랙큐브 40개만 더 사가지고 일단은 우리 장큐가 아까 21개가 남았잖아. 가야 한... 오! 이게 간다고? 야! 보조 돌려! 보조 돌려! 보조 돌려버려! 여기서 또 레전 가는 거 아니야? 깜짝. 아 아쉽게 반짝은 못했지만 공격력 9%에 보공 30%면 뭐 나쁘지 않은 그냥 뾰공 달린 레전 두 줄이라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아 오늘 맛있다. 아 오늘 너무 맛있다. 어제도 제가 뒷잭을 조금 해왔습니다. 근데 내가 어제 사냥할 때 정펜을 안 꼈어. 정펜을 안 낀 이유는 여러분들은 이러지 마세요. 그 울프스 펜던트에 그냥 하나 만들었는데 후회 중이야. <laughs> 아니 뭐 나는 그냥 가볍게 아 뭐 정펜 어차피 없어지는데 안 끼면 되지 뭐 이렇게 생각을 해서 울프스에 달아주긴 했는데 조금 후회 중이에요. 여러분들은 절대로 이런 짓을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laughs> 그냥 울프스 달지 말고 그냥 반지 그 고피아 따가지고 하는 게 베스트. 아니면 마이링 하나 더 만들거나. 오늘 또 제액을 룰루랄라.
매획 다 맞춘 기념으로 일제획을 해보았다.
자, 도핑 let's go, 도핑 let's go. 자, 그러면은 제액비 남은 이분을 버리고.
일제획 획당 무려 7억을 먹었다.